안녕하세요, jinju쌤입니다. 전편에 제가 사이드뱅 네 가지 방법 소개해드렸죠? 롤 드라이, 그루프, 매직기, 아이롱 이렇게 네 가지 소개해드렸는데 오늘은 이 사이드뱅이랑 어울리는 이 미디움 기장, 중간머리 애매한 기장의 드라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아이롱을 이용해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안쪽은 저는 끝에가 지금 많이 얇아져서 안으로 들어가는 걸 더 선호해요. 너무 뻗치면은 지저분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맨 끝에 머리는 안으로 들어가고 위에는 한번 눌러주는 방식으로 살짝 물결 느낌? 이렇게 내줍니다. 어, 저 오늘 귀걸이가 아주 버스 손잡이 하고 와가지고 좀 위협적이죠? 섹션 뜰 때마다 지금 이거 귀 찢어질 것 같긴 한데 끝에가 안으로 들어가는 느낌으로 따뜻해 보이면서 풍성하면서 볼륨감 있는 느낌? C컬은 한 바퀴 그냥 말기만 하면 되니까 되게 쉽죠? 이 손잡이 부분이 위로 올라가야 반대로 눌러집니다. 손잡이 부분을 위로 눌러서 이렇게. 그리고 한 번 더 포인트를 주기 위해서 저는 귀 옆부분은 한번 볼륨을 살려주는 편이에요. 그래서 다시 한번 C컬 할 때 방향으로 맨 밑에 C컬 안으로 들어가게 했던 방향으로 한 번 더. 그럼 이렇게 물결 느낌이 나오겠죠. 뒷부분도 마찬가지로 컬을 넣어줄 건데 여기는 뻗치게 들어갈게요. 끝에가. 끝에가 뻗치게. 우리 아까 제가 손잡이 위로 올라가게 하라고 했죠? 손잡이가 위로 이렇게 올라가게 하면은 뻗치는 모양 되겠죠? 그 다음 다시 C컬하는 모양으로 손잡이 안쪽, 다시 손잡이 위로. 그리고 맨 윗단, 제가 아까 사이드뱅을 먼저 해놨기 때문에 사이드뱅에 맞춰서 여기에 지금 있잖아요. 여기에 맞춰서 여기에서 시작을 할 거예요. 그리고 쏙 빼줘요. 단을 싹 맞출 거예요. 너무너무 예쁘긴 한데 이 부분 좀 밋밋해졌죠? 밋밋하니까 위에도 포인트를 줄 겁니다. 자, 제가 웨이브를 밑에다가 넣었던 거를 조금 위로 올려줘요. 그리고 맨 위에를 포인트 릿지 했던 것처럼 한번 눌러줄 거예요. 앞머리 사이드 뱅도 동일하게. 앞머리가 없는데 앞머리만 있으면 너무 밸런스가 안 맞아 보이니까 앞머리도 한번 눌러서 포인트 릿지 이렇게 한쪽이 이렇게 조금 더 볼륨감 있게 완성이 됐습니다. 어때요? 예쁘죠? 볼륨도 확실히 차이 나고 좀 분위기도 있어 보이죠? 이렇게 반대쪽 들어갈게요. 안으로 넣어서 C컬. 저는 이렇게 꼭 하고 나면 삼 초 정도 이렇게 식혀줘요. 확실히 식으라고. 다시 위에서 누르는 C컬. 손잡이 위로 가야겠죠? 그리고 제가 섹션 뜨는 기준은요, 귀 뒤에서 먼저 한 섹션을 떠요. 그럼 뒤에만 나오거든요. 그리고 나서 여기 관자놀이 그 파인 부분이라고 그러죠? 파인 부분에서 싹 떠서 뒤에까지 떠요. 뒤에 반절 나눈 데까지. 그러면 여기 하나, 둘, 두 개를 할 수 있거든요. 끝에가 C컬로, 안으로 들어간 C컬로 이렇게. 그럼 마찬가지로 위에서 눌러줘야겠죠? 위에서 눌렀어요. 이제 귀 옆에 볼륨을 줄 때 조심하셔야 될 게, 이렇게 내려놓고 넣으면 큰일 나요. 귀 닿아요. 각도를 들어주시고 안쪽으로 넣어주세요. 이대로 좀 잡고 있어요. 식혀주는 거죠. 그럼 여기가 확실하게 살거든요. 그리고 저는 절대 다 하기 전까지 손으로 풀진 않아요. 식어주는 시간이 필요해요. 식히는 시간이. 그래야 얘네가 확실하게 고정이 되기 때문에 사이드뱅 했던 위치에 맞춰서 웨이브. 손을 이렇게 할 때도 있고 이렇게 할 때도 있잖아요. 여기서 공통점은 뭐예요? 아이롱이 이런 대각선이다. 꼬리가 밑으로 가야 돼요. 머리 끝이 밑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저는 이 머리 끝을 이렇게 아래쪽을 향하게 가기 때문에 이렇게 뒤로 흐르는 방향이 될 수 있거든요. 대각선으로 꼬리를 밑으로. 자, 이제 다 하고 나서 머리를 자연스럽게 팍팍팍팍. 이 상태에서 저는 마무리로 뿌리 한번 잡아줄게요. 오늘 사이드뱅이랑 어울리는 미디움 기장의 헤어스타일을 완성했습니다. 저처럼 층이 꼭 많으신 분들이 해야 되는 스타일은 아니고요. 층이 좀 있어야 저처럼 이렇게 옆볼륨이 좀 더 잘 살아요. 약간 빌드펌 스타일인 듯 아니면 S컬 스타일인 듯 그 중간 정도의 스타일이 나왔는데요. 이 헤어스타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랑 구독하기 잊지 마시고요. 꾹꾹. 그럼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